오늘은 새로운 숫자에 대해서 배울 거다. 자, 우선 제곱근이라는 걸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데, 일단 제곱근의 뜻부터 확인을 해볼게. 우리 제곱근이라는 거는 언제 사용을 하느냐? 제곱을 해서 4가 되는 숫자를 우리가 일단 찾을 거야. 자, 이런 숫자는 우리 x는 2도 있지만 마이너스 2도 있다, 그지? 자, 이런 숫자를 우리가 제곱근이라고 이야기할 거야. 어떤 수 x를 제곱하여 a가 될 때, 지금 아까처럼 x제곱이 a가 될 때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이야기를 한다. 자, 아까 예로 들었던 게 우리 제곱해서 4가 되는 숫자. 그래서 x는 2하고 마이너스 2가 있었다, 그지? 자, 그래서 여기에서 2와 마이너스 2를 뭐라고 부른다고? 4의 제곱근이라고 부른다. 우리 지금처럼 양수의 제곱근, 4의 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는 대로 양수 한 개하고 음수 한 개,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 그지? 자, 그래서 첫 번째, 자, 우리 제곱근의 개수를 알아볼 건데, 첫 번째로 양수의 제곱근은 양수와 음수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지금 여기처럼 절대값이 서로 어떻게 되면 같겠지? 2하고 마이너스 2 이렇게 같지? 자, 그 다음에 0의 제곱근은, 자, 우리 제곱을 해서 0이 되는 거는 우리 당연히 x는 0, 요거 하나밖에 없겠지? 그래서 한 개가 된다. 그래서 아까 양수의 제곱근은 양수와 음수 두 개가 되는 거고, 양수와 음수 두 개가 되는 거고, 자, 0의 제곱근은 0으로 이렇게 한 개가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자, 우리 음수의 제곱근. 예를 들어서, 자, 제곱을 했더니 마이너스 1이 된다. 우리 똑같은 숫자를 곱하게 되면 부호는 항상 플러스가 되지. 그렇기 때문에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숫자는 없다. 자, 이제까지 본 거 x제곱이 4가 되는 숫자, 제곱을 했더니 이런 9 제곱을 했더니 16이 된다. 그럼 요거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 x는 플러스 마이너스 4. 자, 요런 숫자들은 우리가 직접 이렇게 찾을 수가 있는데, 제곱을 해서 5가 되는 숫자, 제곱해서 5가 되는 숫자는 우리가 존재를 하지.
자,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 우리 피타고라스 2학년 2학기 때 배웠던 피타고라스에서 자, 여기 길이가 1이고 여기 길이가 2야. 그러면 여기 길이가 우리가 x라고 한다면 1제곱 더하기 2제곱은 x제곱이 돼야 된다, 그치? 자, 그러면 x제곱이 5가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요거 제곱해서 5가 되는 숫자는 분명히 존재한다, 그지? 자, 그래서 이 존재하는 숫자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구하기는 힘드니까 이런 숫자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자, 우리 근호, 드디어 이제 루트가 나오지. 자, 이거를 근호로, 이 기호를 근호라고 하는데 이 기호를 써서 x는 루트 5라고 표시를 할 거야. 자, 그러면 x는 플러스만 있는 게 아니고 뭐도 있다? 마이너스 루트 5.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합쳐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지. 그래서 제곱근은 요거 기호로 요렇게 사용을 하고 이것을 우리가 근호라고 하는데 읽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읽을 거냐면 제곱근 루트라고 읽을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자, 요거는 우리가 루트 3이라고 읽을 거야. 또는 제곱근 3이라고 읽을 거야. 그럼 여기에서 루트 3이라는 거는 제곱해서 3이 되는 숫자를 뜻하지. 이제부터 제곱해서 어떤 숫자가 되는 숫자를 찾는 거는 자, 근호를 사용해가지고 나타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x제곱은 9, 제곱해서 9가 되는 숫자는 우리가 어떻게도 표현할 수가 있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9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실제로 x는 뭐? x는 실제로 플러스 마이너스 3이지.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근호를 사용해가지고 우리가 표시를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근호를 없앨 수가 있네. 그렇다는 건 우리가 근호가 있어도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숫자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건데, 이거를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 9는 3의 제곱이다, 그지? 그래서 제곱이랑 루트랑 우리가 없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거는 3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거야. 그럼 여기에서 우리 제곱근이라는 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지. 양수인 3하고 음수인 마이너스 3. 양수 하나, 음수 하나 이렇게 있다, 그지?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양수인 것을 9의 양의 제곱근, 9의 양의 제곱근, 요거를 음수인 것을 9의 음의 제곱근 이라고 이름을 붙일 거야. 자, 그럼 이걸 정리를 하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양수 A의 제곱근 중에서 양수인 것을 양의 제곱근, 음수인 것을 음의 제곱근이라고 우리는 얘기를 할 거야. 그래서 A의 양의 제곱근 이라는 것은 루트 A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고, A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A라고 표현을 하면 된다. 가장 헷갈리는 게 뭐냐면, 자, A의 제곱근과 제곱근 A. 자, 그럼 A의 제곱근이라는 거는 제곱하여 A가 되는 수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요 수는 양의 제곱근인 루트 A하고 음의 제곱근인 마이너스 루트 A, 즉 요거를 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두 개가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면 되고, 그 다음으로 이제 읽는 방법이 제곱근 A. 자, 우리가 지금 요거를 읽을 때 주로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 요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루트라는 거를 아까 이야기할 때, 자, 요거는 루트라는 거를 한글로 이야기하면 제곱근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얘 같은 경우는 결국 루트 A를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래서 그냥 루트 A라는 거는 A의 양의 제곱근을 뜻해. 즉 루트 A를 뜻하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 두 가지를 잘 구별할 수 있어야 돼. 자, a의 제곱근이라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두 개가 나오는 거고, 제곱근 a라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0으로 많이 읽으니까 루트 a, 즉 읽는 방법을 나타낸 거야. 그래서 요 차이점을 잘 기억을 해주면 된다. 다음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하여라. 지금 보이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지. 직각삼각형은 우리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성립을 하므로 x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은 4의 제곱과 같다. 그래서 x제곱은 16에서 4를 뺀 12가 되겠네. 그래서 x는 뭐가 된다? 자, 제곱해서 12가 되는 숫자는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지. 자, 그런데 우리 길이를 나타내는 거니까 우리 길이는 항상 0보다 커야 된다, 그지? 그래서 x는 뭐가 된다? 루트 12가 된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직각삼각형이 여러 개 붙어있는 거다, 그지? 여기에서 직각삼각형이 여러 개 붙어있다라는 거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여러 번 사용을 하겠다라는 건데, 일단 첫 번째로 선분 OB의 제곱은 1제곱 더하기 1제곱, 즉 OA 제곱 더하기 OAB의 제곱이랑 같으니까 그래서 얘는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OC의 제곱이라는 거는 선분 OB 제곱 더하기 BC 제곱, 그제? OC 제곱이라는 거는 선분 OB 제곱 더하기 BC 제곱, 즉 OB 제곱이 2니까 3이 될 거고, 마찬가지로 계속 이렇게 찾을 거야. 선분 OD 제곱은 선분 OC 제곱 더하기 DC 제곱, 그래서 4가 될 거고. 자, 근데 여기서 OB 제곱이 OD 제곱이 x니까, 즉 x 제곱이 4가 되는 숫자, 즉 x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우리 길이는 항상 양수가 돼야 되니까 플러스 2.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우리 OE 제곱은 선분 OD 제곱 더하기 선분 ED 제곱. 자, 그래서 4 더하기 1 해가지고 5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선분 OF 제곱은 선분 OE 제곱 더하기 선분 EF 제곱, 즉 1 제곱이지. 그래서 얘는 6이 되겠네. 그래서 우리 y 제곱이 6이 되는 거, 즉, 자, 제곱해서 6이 되는 숫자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인데, 여기도 마찬가지 길이니까 양수인 루트 6이 되어야 된다. 다음 수를 작은 수부터 순서대로 나열할 때 두 번째로 작은 수는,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숫자들은 전부 다 근호를 없애고 나타낼 수 있는 숫자들이야. 자, 첫 번째 1번을 보면 우리 9분의 4라는 거는 3분의 4의 제곱이지. 그래서 얘는 3분의 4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조심을 좀 해야 되는데 가로에 제곱이 되어 있으면 얘를 계산한 다음에 생각을 한다고 하면 돼. 즉, 늘 얘네를 0.09 마이너스만 요거 계산해줘서 0.3의 제곱이다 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그래서 얘는 0.3이 된다 라는 거야. 그 다음에 3번. 자, 요것도 0.8의 제곱이지. 0.64는. 그래서 0.8이 된다. 자, 그 다음에 4번도 마찬가지. 4번도 루트 얘는 4분의 1의 제곱이 되는 숫자니까 4분의 1. 5번 0.16은 0.4의 제곱과 같으니까 0.4. 그래서 4번 우리 이거를 소수로 고쳐주면 0.25니까 작은 순서대로 나열하라고 했으니까 4번이 가장 작고, 그 다음이 2번, 그 다음이 5번, 그 다음이 3번, 그 다음이 1번. 그래서 두 번째로 작은 수라고 했으니까 2번. 마지막 문제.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마이너스 5의 제곱의 양의 제곱근은 루트 5이다. 자, 여기 지금 뭔가 요렇게 되어 있으면 뭔가 되게 찝찝하고 생각하기 어려워 보이는데 얘를 간단하게 계산을 하고 생각을 할 거야. 마이너스 5의 제곱이라는 거는 우리가 25지. 자, 요렇게 20으로 바꿔놓고 읽어보면 25의 양의 제곱근. 자, 25의 양의 제곱근이라는 거는 루트 25가 되는 거지. 그지? 제곱해서 25가 되는 숫자니까. 그 말은 결국 5가 되는 거네. 그지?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양수, 양의 제곱근을 뜻하니까 플러스 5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2번. 자, 2번도 마찬가지로 루트 16을 우리가 고칠 수가 있지. 우리 루트 16은 4의 제곱인 거니까 얘는 실제로 4인 거야. 그래서 4의 제곱근은 물어봤으니까 제곱해서 4가 되는 숫자, 즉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1번 틀렸고 2번도 틀렸지. 자, 그 다음에 8의 양의 제곱근은 루트 8. 요거 맞는 말이지. 제곱해서 8이 되는 숫자를 우리가 루트를 이용해서 나타내지. 그 다음에 0의 제곱근은 요거는 맞고, 0의 제곱근은 우리 0이지. 0 제곱하면 우리 0이 되는 거니까 우리 한 개인 한 개. 그 다음에 5번 81의 제곱근. 자, 이렇게 81 같은 경우에 이대로 두면 우리가 생각하기 힘드니까 우리 81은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81은 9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얘는 9가 되는 거다. 그래서 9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3. 자, 제곱해서 9가 되는 숫자 맞는 말이지. 플러스 마이너스 3 제곱하면 9가 되지. 그래서 정답은 3번과 5번.